전직 국회의원 411명 연명으로 된 박종희 전 의원께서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사느냐 죽느냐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보호무역주의로 퇴행하는 국제경제의 파고 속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인도 파키스탄 분쟁, 미중 무역 갈등 등 세계 정세는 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국내에서도 대선을 앞두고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삼권 분립이 뿌리채 흔들리고 시장 경제도 위협을 받고 있으며 포퓰리즘이 횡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의정 현장에서 헌정 질서를 지키고 국리민복을 위해 나름대로 혼신의 노력을 다해왔다고 자부해온 우리 전직 국회의원 411명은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김문수 후보는 노조위원장 출신으로 5.3 인천 사태를 주도하는 등 좌파 출신이었으나 동구권 몰락을 지켜보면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의 신봉자가 된 후 세 번의 국회의원과 두 번의 경기도지사, 노동부 장관 등을 역임한 소신과 철학, 경륜을 고루 갖춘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지도자입니다. 둘째, 김문수 후보는 서울 봉천동의 20년 된 40평, 24평 아파트에 거주하는 등, 다시 읽겠습니다. 둘째, 김문수 후보는 서울 봉천동의 20년 된 24평 아파트에 거주하는 등 전 재산이 10억여 원에 불과합니다. 투옥, 수배 등 민주화운동 보상금으로 받을 수 있었던 수억 원의 보상금도 받지 않은 청빈한 삶을 살아온 지도자입니다. 김 후보의 부인과 주변 인물들도 단 한 번의 스캔들에 휩싸인 적이 없습니다. 2004년 제17대 총선 공천심사위원장으로 총선 압승을 이끌면서도 외압과 청탁에 굴하지 않았던 일화는 유명하며 국회의원 시절 뛰어난 의정활동으로 청문회 스타로도 발군이었으나 늘 겸손했습니다. 셋째, 김문수 후보는 경기도와 서울을 거미줄처럼 연결할 지하 대심도 전철 GTX를 세계에서 처음으로 도입해 수도권 교통난 해소에 획기적인 전기를 마련했습니다. 전임 손학규 지사와 함께 판교 테크노밸리, 평택 삼성전자 반도체 산업단지와 파주 LG 디스플레이 단지를 개발하고 분양하는 등 굵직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해 오늘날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발판을 마련하는 한편 청렴 영생, 부패 즉사의 슬로건으로 맨 꼴찌에 있던 경기도의 청렴 지수를 1등으로 끌어올린 공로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김문수 후보는 용접, 전기 등 자격증이 8개나 되고 경기도지사 시절 택시 기사 자격증을 따서 휴일이면 택시 운전을 하면서 도내 구석구석을 다니며 민심을 살피는 서민의 친근한 벗입니다. 도지사 시절 하나밖에 없는 외동딸을 결혼시키면서 참모들도 모르게 양가 친지 등 100여 명만 참석한 조촐한 결혼식이 뒤늦게 알려졌던 일, 대통령 후보 당선 후 도지사 시절 각종 규제를 풀어준 한센인 마을을 찾겠다는 약속을 지켜 한센인 마을의 주민들을 눈물의 도가니를 만들었던 일화, 선거에 당선돼 부모님 묘에 절하러 신발을 벗었는데 구멍난 양말과 다 다른 신발창들이 화제가 됐던 일 등 김문수 후보의 미담은 끝이 없습니다. 공직자 사칭, 음주운전, 선거법 위반, 공용물 손상 등 전가 4범의 후보, 형수욕설, 친형 정신병원 강제 입원, 도지사 시절 법인카드로 조상 제사를 지내고 초밥과 과일, 일제 화장품 등을 흥청망청 구입한 후보, 의회를 장악한 힘을 앞세워 자신의 죄를 선거법에서 아예 지우고 대법원장을 청문회에 불러내는 것도 모자라 특검을 하겠다는 민주주의 파괴 후보와는 애초에 비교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대선은 우리의 미래 세대에게 어떤 나라를 물려주느냐 선택의 여지가 없는 선거라고 생각됩니다. 오직 국민과 대한민국의 미래만 바라보고 청렴하고 정직하게 살아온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김문수 후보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고 저희는 굳게 믿습니다. 저희 전직 의원들은 국민의힘 예비후보 경선 초기부터 김문수 대통령 만들기 전직 국회의원 모임, 약칭 김대모를 추진해왔습니다. 100여 명으로 시작한 이 모임은 현재 411명으로 늘어나 오늘 이 자리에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전직 국회의원들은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와 김영삼 대통령의 민주화 정신을 이어받아 1인당 GNP 5만 달러 시대의 당당한 선진국, 국민이 자유롭고 행복한 자유 대한민국을 만들 지도자는 김문수 후보밖에 없다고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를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뽑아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새 역사에 동참해 주시길 간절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만들기 전직 국회의원 모임. 감사합니다.
김문수 대통령.